그건 좀.
그건 좀.
데드라이프.
어, 넌 데드라이프.
<laughs>
누구야? 무슨 사람 나와?
준비됐어? 나 궁 있어.
아, 미안해.
아, 아,
준비됐어?
써!
준비됐어?
써!
오, good.
나이스!
어머?
아주 좋아요.
개물병인데? 어, 쟤 죽었다.
못 참지.
어, 우리 코봉도 죽었다. 어? 대머리아저씨 죽었다.
아, 이손 뭐 저리 빨라, 씨.
머리가 없으니까 가벼운 거지.
아, 씨.
다음에 저항을 들박.
아니네. 어, 졸라 잔이네.
너무했다.
아, 진짜 너무했는데.
여기다. 어, CS다.
어,
아,
준비됐어, 야?
네.
안 될 것 같은데?
어,
붙어. 나이스. 아, 야, 야, 캐타워 어디 갔어? 야, 캐타워. <laughs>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아니, 말파이트가 들어가지.
아!
어?
아,
지금은 아니에요.
<laughs>
내 몸.
지금이요!
오우.
와, 미친.
어? 좋지 않나?
브랜드 너무 아프다.
좋지 않나?
장판, 장판. 얘도 잡아. 짧다.
안 잡혀, 안 잡혀, 안 잡혀.
<laughs> 아, 개웃겼네.
나이스, 신혼곡.
브랜드, 브랜드 딜 미쳤다.
네, 브랜드 딜 미쳤어요, 지금. 그래도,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다. 진홍곡, 진홍곡에 더블 킬 돼서 다행이다, 그나마.
도망쳐, 고양이! 평타! 평타! <laughs>
살아라, 고양아.
그냥 죽어. 와, 보호막 봐.
썩은 고양이대로.
징수 갈까? 탱이 없잖아, 저는.
내려서 힐 쓰고 다시 타셈.
개빡치겠지, 저 새끼들?
뭐야, 조이 처음 하나? 쟤 조이 처음 하나?
아, 조이 개꿀잼 챔프를 가지고 저렇게 하다니.
Q를 앞으로 던지네? 귀여워.
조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조이 할 줄 모른다. 아, 조이 할 줄 모른다.
아, 저거 아니야? 아, 안 해봐서 모르라.
Q를 뒤로 던진 다음에 궁 타면서 Q를 날려야 되는데 뭔가 이상해.
아,
약간 르블랑 같은 느낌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
이상해.
근데 지금 그걸로 poking만 하고 있다는 소리지?
poking도 안 해, 정확하게.
아니요, 스킬 자체를 잘못 쓰고 있어요.
아, 그래?
저게 2타 스킬인데 1타만 쓰고 있어요.
음.
과연 이렐리아는, 우리의 이렐리아는.
아, 보호막 못 썼다. 나한테 보호막 쓰라고 얘기해줘요.
<laughs> 씨발. 치매, 아, 치매 5인방, 아.
<laughs> 자꾸 남겨. 아, 이거 궁 하나 씹는 데미지로 막아는 막 싸운 건데. Q를 왜 근데 뒤로 던지고 안 날라오냐?
야, 이 새끼야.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존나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저 잠깐 70원만요.
네.
70원이요? 그러십시오.
치즈버거?
아니, <laughs> 뭐라는 거야.
그래. 다들 미치기 좋은 시간이지.
와, 이제 조이 배웠다.
와, 이제 조이 할 줄 안다.
아,
<laughs> 진짜.
아, 눈덩이 맞을걸.
오, 오, 이제 할 줄 안다. 오, 어, 행복해.
지금은 좀, 지금은 좀
진짜 졸라 아프네.
피오라 녹였어. 피오라 녹였어. 괜찮아. 피즈. 나이스. 나 좋냐? 나이스. 오? W. W만 깔아줘.
어, 나이스, 나이스.
됐다. 근데 죽겠다.
어, 나 죽어. 체력 8. 어, 어,
야!
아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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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<laughs> 난 살았지롱.
아휴.
아, 진짜.
아, 진짜 웃기네.
이걸 사네.
어, 미안하다.
개피다.
전면을 잘못 눌렀다.
어!
어?
아, 이 누른다는 게 안 눌렀어. 이 새끼 웃느라고 쳐맞는 거 봐. 야, 혼내줘. 혼내줘!
<laughs> 미니언 혼내주고 있네.
아, 얼탱 없어. 아, 개빡치네, 진짜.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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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선생님, <laughs> 선생님하고 없으시고.
내가 꽤 오래 죽어 있었걸.
양별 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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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리. 아,
뭐야, 님들 어디 갔어?
아, 예상했지만 <laughs> 생각보다 더 참혹하다.
나는 예상도 못해. 내셔 이빨? 내셔 이빨 갈까?
맞음.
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.
애초에.
날라가라 소신이여.
롤루 미쳤다.
아, 룰루 트롤.
역시 우리 수호신은 대단했다.
생각도 못하게 날라왔네.
난 그 말 듣고 피했지.
<laughs> 뭔가 날라왔나 했네.
아이고.